제가 봉독해 드리고 우리 히브리서의 내용을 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히브리서 4장 14절에서 16절까지 있는 말씀을 제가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곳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니로되 죄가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오늘은 히브리서라고 하는 책을 한번 쭉 우리가 살펴보겠는데요. 이 히브리서는요, 우리가 전체를 이해하기보다는 몇 개의 구절만 외워서 기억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검보다 예리하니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하는 말씀도 기억합니다. 특별히 히브리서 11장 하면 우리가 무엇으로 기억합니까? 믿음장이라고 우리가 기억을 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러한 말씀들, 이러한 히브리서에 사용되어져 있는 구절들을 우리가 차치해 두고라도 히브리서에 드러난 내용을 설명하는 데는 손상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서의 이 내용이 우리가 알고 있는 몇몇 구절에 국한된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책의 전체를 보지 않고 필요한 구절만 여기저기서 잘라 사용하는 습관은 좋지 않은 성경의 습관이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말씀이라고 한다면 한 절도 빠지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경이 처음부터 끝까지 영감된 말씀이라면 영감된 목적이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서는 어떠한 말씀을 하시려고 그 영감을 주셨는지 생각하면서 한 절도 빼지 말고 알뜰하게 한 권씩 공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 있어서 이 히브리서는요, 우리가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가장 소홀히 대하는 그러한 성경이다라고 이야기해도 과언은 아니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몇몇 구절들이 왜 기록이 되어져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전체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요, 히브리서는요, 요한계시록과 함께 신약 중에서 어려운 책 중에 하나입니다. 그 이유는 성도들의 삶과 히브리 등장하는 내용이 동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성전이나 성막에서 제사를 지내본 적이 없고, 그런데 히브리서에서는 구약의 제사제도, 제사장 그리고 성막에 대하여 많은 부분을 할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히브리서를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또 히브리서는요, 신약 성경 가운데에 가장 구약적인 냄새가 많이 나는 그러한 책이 이 히브리서이기도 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해하지 못할 부분들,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들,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기에 이 히브리서가요, 좀 이렇게 등한시 되어지고 몇몇 구절만을 발췌해서 그 구절만을 우리가 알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히브리서라고 하는 책의 그 전반적인 내용, 그리고 히브리서가 가지고 있는 그 전반적인 의미를 쭉 한번 살펴보시면서요, 우리가 히브리서를 다시 한번 좀 이렇게 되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 히브리서는요, 히브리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히브리서가 기록되어져 있는 시기와 기록되어져 있는 그 상황을 우리가 좀 파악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많은 성서학자들이 대체로 이 히브리서는 주후 60년에서 100년 사이에 기록되었다라고들 이야기를 합니다. 이걸 더 좀 더 좁히면 주후 70년경에 이 히브리서가 기록이 되었다라고 많은 성서학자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이 AD 70년, 이때는요, 로마의 네로가 통치를 하면서 네로의 명으로 기독교에 대한 환난과 핍박이 강력히 시작되었던 그러한 시기가 바로 이 히브리서가 기록되어져 있는 시기다라고 많은 학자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많은 기독교 지도자들, 기독교인들이 핍박당하고 심지어는 순교를 당하는 그러한 일이 발생하던 때가 바로 이 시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죽음을 두려워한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저버리고 다시 유대교로 복귀하는 그러한 일들이 초대교회에서 벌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원래 유대인이었다가 기독교를 개종한 사람들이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면 핍박당하지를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기독교인들이 아니고 유대교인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당시에 다시금 유대교로 돌아가거나 기독교를 부인하게 된 유대인들, 그리고 그런 유혹을 받은 유대인들을 위해 어떤 기독교 지도자가 펜을 잡고 글을 쓰게 되었는데 그것이 바로 이 히브리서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는요, 외부로부터의 이러한 핍박, 특별히 히브리서 10장 32절 34절에서 독자들이 핍박 가운데에 있음을 보여주는 그 내용을 비롯해서 그들은 비방과 환난을 받으면서 투옥되고 재산을 빼앗기기도 하고 더 나아가 순교까지 당했던 그러한 내용, 그러한 일들, 그것이 바로 이 히브리서를 기록해 놓은 목적입니다. 그것은 당연히 그러한 성도들, 다시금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그 상황을 이겨내고 고난을 이겨내게 하기 위해서 이 히브리서가 쓰여졌고요. 이런 점에서 있어서 히브리서 11장을 우리가 믿음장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히브리서 11장에서 믿음의 선진들이 당한 고난을 설명하면서 그러한 외적으로 맞닥뜨리는 고난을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겨나가기를 바라는 그러한 모습을, 그러한 목적을 우리가 히브리서에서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요, 나태함으로 인한 영적인 미성숙입니다. 내부적으로 고난을 맞닥뜨릴 때에 고난을 맞닥뜨릴 때에 신앙의 나태함을 넘어 하나님을 거역하고 배교하는 사람들까지 나타나게 되었는데, 그래서 그 게으르고 나태함에 빠지는 영적인 성숙을 방해하는 모든 일들을, 영적인 미성숙의 위험성에 대한 경고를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히브리서가 가지고 있는 히브리서를 기록해 놓은 또 하나의 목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적극적인 배교의 가능성 가운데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고 따라가야 함을 히브리서 기자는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가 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하면서 영적으로 성숙하지 않으면 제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후퇴하는 것이고, 극단적인 경우에는 배교의 행위로 발전할 수 있음을 히브리서 설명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든든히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고 나아가야 함을 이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를 통해서 설명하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요, 이러한 모든 내용들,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쭉 히브리서에서 살펴볼 때에 히브리서에서 이야기하는 결론은 딱 하나입니다. 바로 이러한 모든 것들, 이러한 상황들, 내적인 외적인 이러한 모든 일들을 이겨나갈 수 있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섬겨 나아갈 때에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 히브리서 기자가 히브리서의 내용을 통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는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지게 되는데, 첫째는 서론적인 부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뛰어나신 인격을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요, 이 히브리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시냐라고 하는 기독론, 그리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신앙을 지키고 나아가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구원론, 이것을 집중적으로 우리에게 설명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라고 하는 책의 가장 중요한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특별히 우월성, 유대교보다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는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서두에 이 히브리서가요, 구약적인 냄새가 많이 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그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을 설명하기 위해서 구약적인 내용을 많이 히브리서 기자가 설명을 하고요. 특별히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는 사람들, 기독교로 개종을 했다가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그들은 유대인들이거든요. 유대인들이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것이 율법이요, 구약 성경입니다. 그러기에 히브리서 기자는 그러한 배교하는 유대인들, 다시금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히브리 사고적인 구약적인 내용들을 조목조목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들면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을 강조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믿고 섬기며 나아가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이 히브리서가 가지고 있는 내용이고, 히브리서의 전개가 바로 이러한 맥락을 가지고 히브리서가 전개되어 있음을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는 세 부분으로 나누어지는데요. 1장에서 4장 13절까지는 그리스도의 뛰어나신 인격에 관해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에 관해서, 그러면서 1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선지자보다 뛰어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히브리서 기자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히브리서 1장 1절 말씀을 보시면 히브리서를 이렇게 시작합니다. 어떻게 시작하는 거 하니? 옛적의 선지자를 통하여 여러 부분과 우리 조상 여러 모양으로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라고 쭉 설명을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선지자들보다 뛰어나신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고 있고요. 또 1장 4절에서부터 2장 18절까지 있는 말씀 가운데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을 무엇과 비교하고 있냐 하면 천사보다 뛰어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3장 1절에서부터 4장 13절까지 있는 말씀에 보면요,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잘 알고 섬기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여기는 모세보다도 예수 그리스도께 더 뛰어나시다, 더 우월하시다라고 하는 그러한 설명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인격적인 우월성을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고 섬기며 따라가야 함을 우월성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을 하고 있고요. 또 두 번째로 본론 부분에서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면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이 히브리서 기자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인격적으로 뛰어나신 예수님뿐만이 아니라 대제사장으로서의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4장 14절 이하에 보면 쭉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장 14절에서 7장 28절까지의 말씀에 아론의 제사장보다 뛰어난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장 직분, 대제사장이신 아론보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더 뛰어난 제사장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을 하고요. 또 8장 1절에서 10절까지는 아론의 제사장 사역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제사장 사역이 더 뛰어나신 그러한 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제사장적 사역이 뭡니까? 바로 자신을 들여서, 자신을 제물로 들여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또 9장 1절에서 10장 18절까지는 이제 구약의 제사보다 뛰어난 그리스도의 제사, 그것은 뭐 두말할 것 없이 자신을 희생의 속죄물로, 희생의 제물로 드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이 히브리서 기자는 강조해서 설명하면서 구약의 제사보다 뛰어난 그리스도의 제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고 있고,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시대에 믿고 따르고 나아가야 함을 이 히브리서 기자는 설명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론 부분인 10장 19절에서부터 13장 25절까지 있는 말씀에 보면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들이 나가야 할 길, 그것은 다름 아닌 믿음으로 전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늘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한 것처럼 힘들고 어려울 때에, 고난의 때에는 무엇으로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나가야 하느냐? 믿음으로 이겨나가야 함을 분명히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히브리서 11장 가운데에 보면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이야기하면서 믿음의 조상들 쭉 열거하면서 그들이 믿음으로 모든 것들을 이겨나갔음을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때에, 내적으로 외적으로 많은 어려움이 있을 때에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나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하면서 궁극적으로 히브리서 기자는요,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하신 고난, 환난, 핍박을 회상하면서 주님도 그러한 고난을 당하셨기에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믿음으로 주님만을 바라보고 그 모든 것들을 이겨 나아가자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의 수신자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히브리서 기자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거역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경고를 통해서 기독교를 버리는, 주님을 하나님을 버리고 주님을 버리는 많은 사람들이 맞닥뜨리게 될 그 일을 통해서 그들이 더욱더 든든한 믿음으로 신앙으로 나아갈 것을 권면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3장 마지막에 결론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믿음과 신앙의 모습을 우리에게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히브리서는 하나님의 말씀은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라고 권면하면서 믿음으로 그 모든 것들을 이겨 나아가야 함을 히브리서 기자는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 특별히 환난을 통해서 믿음이 흔들리고 배교를 하는 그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 이 히브리서에 가지고 있는 그러한 내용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 히브리서는 저자가 누구인지도 분명하지 않고 수신자가 누구인지도 분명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히브리서부터는 우리가 공동서신이라고 분류를 하는데요. 이전에 살펴보았던 사도 바울의 서신에는 수신자와 또 보내는 자와 수신자와 발신자가 분명하게 나타나 있었는데, 이 히브리서에는 누가 보내는 사람인지 누가 받는 사람인지가 명확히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믿음의 시련, 또 신앙을 저버리는 많은 성도들, 많은 사람들에게 주는 교훈적인 그러한 내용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 히브리서는요, 유대교에 대한 기독교 변증서라고 불리면서 기독교로 개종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스도에 대한 확고한 믿음과 소망을 심어주어 박해 중에도 믿음을 지키도록 권면하는 그러한 내용이다라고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이겨나가기 위해, 믿음을 지키며 나아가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나아가야 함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구약의 율법과 제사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어짐을 이 히브리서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히브리서가 구약 성경에 가까운 구약의 냄새가 많이 나는 그러한 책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또 제사라든지 구약을 이야기하다 보면 오늘 이 우리 시대와 동떨어진 그러한 내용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어쨌든 이 히브리서는 그리스도의 초월성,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직, 그리고 믿음을 통해서 환난과 고난과 또한 시련의 시대를 이겨나가야 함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책이 이 히브리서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히브리서를 개관적으로 개론적으로 살펴보아서 이해가 되지만 이 히브리서를 한 장 한 장 한 절 한 절 살펴보면은요, 그 내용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 잠재되어져 있는 의미들이 그렇게 우리가 이해하기 쉬운 그러한 내용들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히브리서는 환난과 역경과 고난과 시련의 때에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 그리고 그러한 힘들고 어려울 때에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길이 믿음임을 우리에게 분명히 설명하면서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성도들에게 힘을 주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깨닫게 하는 그러한 책이 히브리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의미, 이러한 목적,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있는 이 히브리서를 다시 한번 우리가 되돌아보면서 영적으로 또 믿음과 신앙적으로 우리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맞닥뜨리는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온전히 이루어 나가시는, 그래서 히브리서의 기자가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처럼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라고 하시는 이 말씀처럼 어떠한 상황, 어떠한 여건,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그래서 바른 믿음과 바른 신앙으로 세상을 이겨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